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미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진 시스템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우리 주주님들이 무슨 마음으로 제 영상을 찾아 오셨을지 너무너무 이해가 갑니다. 하락세가 조금 공포스럽게 떨어지고 있죠. 어제 급락이 이어서 오늘도 신저가 갱신하면서 이러다 만원 아래로 뚝 떨어지는 건 아닌지 우리 주주님들이 많이 조금 마음 고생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저점으로 떨어지면 떨어질 수록 세력 매집이 지금 빡빡 터져 주고 있거든요. 이게 과연 우리 개미님들께 어떤? 어떤 신호인 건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제가 깔끔하게 짚어드릴 거고요. 진 시스템 우리 주주님들이 조금 마음 놓고 좋아하실 만한 정보 준비했으니까 지금 하락장에 맘고생하고 계신 분들 절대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다시 좀 힘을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도움 되는 정보 확실하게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이번 달 여러분을 위한 추천 종목 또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특히나 요즘 장이 좀 너무 안 좋잖아요. 금리도 많이 오르고, 우리 주주님들 투자 심리도 많이 위축되고, 요즘에는 좀 수익보다는 손해를 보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은 힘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의 빵꾸난 계좌를 제대로 채워줄 수 있는 올 4분기 확신의 구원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 이 구원 종목이라는 말은 이제 제가 만든 말인데, 우리 여러분의 절망적인 계절을 좀 구원해 줄수 있는 구출해 줄수 있는 그 빵꾸난 계절을 좀 채워줄 수 있는 정말 100% 확신의 수익 종목이라는 의미입니다. 정말 터지기 직전의 새로운 뉴 테마라고 볼 수가 있고요. 새로운 매집이 이미 탄탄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 추천 종목 하나만 좀 확실하게 챙겨가시면 남은 2023년 4분기 여러분의 마음을 좀 따뜻하게 데워줄 수 있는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일단 이 종목은요 시장도 아직 모르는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모른다는 건 여러분 여러분이 검색 엔진이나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서 알수 없는 아직까지 윤곽이 드러나지 않은 비밀리에 세력들끼리만 알고 있는 시크릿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 제가 약간 힌트를 드리자면 올 하반기, 올 4분기에 1 0배 이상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어마어마한 재료를 가지고 있고요. 조던이의 M&A 임박하고 있습니다. 이런 큰 단위의 M&A가 이제 가능했던 이유 바로 중국 큰손 투자가 확정이 됐기 때문인데, 우리 주주님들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기사 터지면 늦습니다. 여러분이 언론에 이 종목이 공개되기 전에 이 테마 이슈가 공개되기 전에 미리 보시라고 제가 여러. 그러니까 종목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이번 기회 꼭 한번 챙겨 가시고 진짜 이 종목은 여러분을 놓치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 세력이 5년 넘게 물량을 매집했던 진짜 세력들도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종목이란 말이야. 세력이 이 정도 물량 가져왔으면 정말 상승 모멘텀 어떻게 나올지 상상도 안 가실 거예요. 얘네도 5년을 기다렸는데 그냥 찔끔 올리고 말겠어요. 10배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가 괜히 나온 게 아니라니까. 절대 우리 주 그냥 바짝 올랐다 무너지는 그런 위험천만한 종목 아니에요. 저점 매집만 지금부터 똑바로 잘하면 절대로 고점에서 물리거나 더 손해보는 일 없이 웬만하면 안전하게 머리 꼭대기 수익을 머리 꼭대기에 매도 타점을 챙겨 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세력이 5년 넘게 물량 매집을 꾸준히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물량이 이렇게 터져주는데 좀 주가는 약간 잠잠하죠. 세력들은 아직 때가 아니라고 생각한 거야. 그리고 이 5년을 기다린 이후 드디어 때가 왔다라고 볼수 있어요. 올 연말 연시 절대 이 수익 놓치지 마시고요. 대기업 M&A의 정체 지금 보이는 차트 2만 원에서 15만 원까지 올라간 레인보우 로보틱스 한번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이 막 500에서 1,000% 상승 눈으로 보면 마치 퍼센테이지로 보면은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저점 매집만 똑. 같 바로 하면 어렵지 않아요. 일단 얘만 해도 거의 700에서 800% 상승 모멘텀 나와줬잖아. 저점 매짐 똑바로 하고 세력이 본격적으로 움직이는 시기만 똑바로 알고 있으면 우리 주주님들도 남들만큼 돈벌수 있어요. 1,000% 플러스 알파의 수익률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우리 주주님들 작년부터 꾸준히 핫했던 요 금양이라는 종목 보시면 4,000원대에서 9만 원대까지 약 2,000%의 상승 모멘텀을 가 왔잖아 결국에 제가 누누이 강조하죠. 저점 매집만 똑바로 하고 세력 물량이 어디서 터지는지 확인하고 목표 주가와 시나리오만 똑바로 확인하면 우리 주주님들 남은 3개월에서 4개월 안에 고수익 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당장 여러분 사실상 그래요 사람 마음이 당장 이번 주에 막 이번 달에 팍팍팍 터져줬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이실 텐데 일단 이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 모멘텀 자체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건 좀 현실적으로 어렵고요. 단올 하반기 3, 4개월 동안 우리 주주님들이 웬만하면, 웬만하면 고수익 보실 수 있게 저점 매집만 똑바로 들어가신다면 제가 여러분들 수익 구간 확실하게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올라가기 시작하면 나중엔 진짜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종목이 된단 말이야. 우리 주주님들 이미 요 구간 같이 올라가기 시작할 때 그냥 꾸역꾸역 매수를 한다? 그냥 고점에서 물리기만 하고 뭐 수익구간 별로 크지도 않고 여러분께 결국 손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소문나기 전에 저점 매집하시라고 제가 추천 종목으로 가져온 거니까 제가 여기에 나열해드렸듯이 일단 재료 자체가 너무 구미가 당기는 매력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2023년 유종의미 제대로 거두실 수 있게 제가 도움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여러분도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요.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으로 수익 크게 보시고 이렇게 저한테 자랑해 주세요. 제가 여러분께 추천 종목 드리면서 여러분이 아저 주식 하면서 수익 처음 봐봤어요. 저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와이프 가방값 하나 해줬습니다. 이렇게 자랑 카톡 보내주실 때마다 제가 정말 너무 너무 뿌듯해요. 하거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도 저한테 그리고 남들한테 자랑할 만한 수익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0104649. 0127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요 추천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께 무료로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우리 주주님들이 적재적소에 매수 타점 잡아가실 수 있게 좋은 자리에 돗자리 펴실 수 있게 시나리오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곧막 추워질 텐데 우리 여러분의 주식 계좌까지 차갑게 그냥 내버려 두면 안 되잖아. 뜨겁게 시뻘겋게 달아오르게 만들어드리 료죠 2023년 유종님이 제대로 거두실 수 있게 하반기 추천 정보체가 정말 엄선하고 엄선해서 준비한 거니까요. 무료로 한번 챙겨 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010 4649 0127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조금 갑갑하고 힘든 요 시기 채비서와 함께 확실하게 이겨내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진 시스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조주님들 갑작스럽게 좀 추락을 하고 있어요 장중에 큰 폭의 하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개미님들이 굉장히 패닉에 빠지셨을 것 같습니다 사실 진 시스템은 진짜 지금 좀 많이 불안했던 게 뭐냐면 전 거래일보다 372억 원이나 시총이 감소해가지고, 시총 1000억 원이 와르르 무너져버린 상황이었어요. 주가 하락으로 계속해서 마감을 하면서, 지금 현재 연속 하락을 좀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진 시스템 차트 조금 넓게 보자면, 상상 모멘텀을 굉장히 오랫동안 길게 잡아가고 있는 상황이었죠. 자, 그런데, 지금 요 시점을 기점으로 음봉이 더 많이 끼면서 보합구간이 이어졌죠. 그런데 제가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께 시나리오 미리 보내드린 바 있지만 이런 보합구간이 이어질수록 긴 상승 이후로 기나긴 계단식 상승 이후로 보합구간이 길게 이어질수록 급락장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왜냐? 이때 악성 매물이 가장 많이 쌓이는 시기이기도 하고 세력이 그걸 털어먹으려면 좀 각오를 하고 어느 정도 주가 떨궈야 되거든. 게다가 진 시스템, 지금 현재 재정적으로 봤을 때도 사실 크게 매력적이지는 않아. 매출이 분기당 2억밖에 안 돼요. 정말 100%? 세력 작전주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역시나 작전주답게 그 어떤 이슈 없이 주가가 폭락하더니 저점 찍자마자 지금 현재 상승 시야 움터쓸 때와 비슷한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죠. 자 저점 매집 잡고 이때 쌓인 악성 매물들 개미 매물 털어내고 반등 모멘텀 나와줄 가능성이 너무 너무 높다. 당장 하루 아침에 3만 원까지는 안 가도 우리 주주님들 다시 야금야금 반등에. 우리 주주님들이 이간의, 이 간에 이 구간에 손해 구간을 어느 정도 회복할 수 있는 타이밍은 올것 같거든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는지 시나리오와 함께 반등 목표가 구간별 매매 타점 눈으로 확인하시면 분명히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진 시스템 제가 이 자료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리고 있어요. 지금 이 종목 관련해 가지고 정보가 나와 있는 게 많이 없어요. 우리 개미님들이 표면적으로 알수 있는 정보도 굉장히 한정적이란 말이야. 세력 작전주의기 때문이에요. 작전주일수록 세력이 시나리오나 기업 정보를 꽁꽁 감추려고 한단 말이야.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주주님들만큼은 그렇게 아무것도 모른 채 고지고대로 세력 뒤통수 맞는 일 없도록 제가 정보 깔끔하게 무료로 챙겨 드릴 거예요. 안가져가실 이유가 없겠죠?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기꺼이 챙겨가시고 자료와 함께 제가 직접 운영하는 소통방 초대코드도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010-4649 01리치. 여기로 진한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그냥 문자로 시원하게 쏴 드릴 겁니다. 귀찮고 어려울 일 없이 스마트폰으로 그냥 열어보시기만 하면 돼요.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특히나 이런 하락장인 경우 이런 급락장인 경우 왜 가만히 계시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 여러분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라니까. 주식이 왜 정보 싸움인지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에 한번 알아가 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이 지금 뭘 모르기 때문에 마음고생을 하는 건지, 뭘 알아야 내 돈을 지킬 수 있는 건지, 제가 남부럽지 않은 정보력을 가지고 똑똑하게 돈벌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진, 문자 남겨주시면 우리 주주님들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러모로 힘든 상황에, 뭐, 경제도 그렇고, 경제도 무너지고, 주식 시장도 안 좋고, 돈 가지고 마음고생할 일이 참 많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괜히 제 2의 IMF란 이야기가 나오는 게 아니야. 이런 힘든 시기에 혼자서 너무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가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